올해 고양시가 재건축 추진을 원하는 단지를 대상으로 관련 컨설팅 비용을 확대 지원합니다.
일명 하늘을 나는 자동차죠. 드론택시로 알려진 도심항공교통 준비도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고양시 현안 관련 주요 연구용역 사업들을 전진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1기 신도시 일산 지역을 비롯해 노후도시 정비가 화두인 고양시. 재건축 사업성, 분담금 규모 등 사업 추진 전에 주민들의 판단을 돕기 위한 정보를 제공하는 사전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공모로 선정된 일산 아파트 9개 단지부터 올 6월까지 사업성 분석이 진행됩니다. 지역의 관심이 높은 사업인 만큼 고양시는 올해 사전 컨설팅 용역 지원 예산을 2배로 늘렸습니다. 전체 20억 원으로 일산과 덕양 지역에 각각 10억 원씩 지원할 계획입니다. 하늘을 나는 자동차로 알려진 UAM, 즉 도심항공교통사업의 상용화 준비도 본격화됩니다. 지난해 국토부의 도심항공교통 실증 노선에 포함된 고양시는 킨텍스 인근 부지를 실증 장소로 검토하는 타당성 용역에 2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번 용역에선 비행체 이착륙장, 정비시설 등 인프라와 UAM 관련 기업 클러스터 조성 여건을 검토하게 됩니다. 수도권 매립지 쓰레기 반입 종료에 대비한 고양시 폐기물 처리 시설 건립도 추진됩니다. 12억 원을 들여 관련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진행해 시설 위치와 면적, 쓰레기 처리 대상 지역과 폐기물 처리 계획 등을 세울 예정입니다. 고양시는 이번 용역 결과와 입지선정위원회 의견을 바탕으로 올해 말 시설 입지를 선정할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